네, Q&A 시사 카드 두 번째. 자, 정유 재란이 있어요. 5년 뒤에. 그러니까 5년간 더 이제 일본에서 준비를 한 거죠. 그래서 1592년 4월 임진왜란, 5년 뒤에 정유재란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 정유재란이 있기까지 준비 기간이 필요했다라는 거죠. 일본이든 조선이든. 1년 뒤에 온 게 아니다. 이 정유재란에 어떤 일이 있었냐? 신에게는 12척의 배가 아직 남아있습니다. 아, 그렇다면은 우리는 12척을 준비했었느냐? 5년간. 뭐 이런 소리도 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12척이라도 있으니까 이것을 다 커버할 수 있다. 기백을 볼 수가 있는데 이 1597년에 12척으로 정말 130척을 물리쳤다. 일본 수군 130척. 이게 명량해전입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12척으로 130척 물리치라 하는 사람이 한다고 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이순신 장군님이 영웅인 이유가 안 되는 걸 되게끔 했기 때문에 영웅이거든요. 이때 이제 전사를 하셨을 정도로 너무 힘들고 불리하고 위험한 험난한 싸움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순신 장군이 동상이 이제 종로구 세종로 광화문 광장. 자, 이때 당시 명나라가 도와주긴 했습니다. 근데 이제 확실히 도와준 건 아니죠. 왜냐면 명나라가 어쨌든 청나라에 의해서 멸망이 당했기 때문에 조명, 조선과 명나라는 친했지만 어쨌든 그 청나라가 뜨는 해기 때문에 그 여진족이 우리가 우습게 봤는데 좀 가까운 여진족이, 근데 여진족이 후금이 되었다 나중에 청나라로 이렇게 통일을 하면서 청나라랑을 좀 배척을 했었던 그런 왕의 그런 스탠스도 있겠지만 문제가 좀 있었겠지만 왜 명나라하고만 잘 지내려고 했을까? 청나라는 약간 그 여진족 아니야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좀 예의를 갖추지 않았지 않았나. 좀 왜냐면 청나라라도 도움이라도 필요했으면 청나라의 도움으로 조금 달라질 수 있었다라는 거죠. 어쨌든 그 이순신 장군님께서 잘 마크를 해주셔서 근데 그때 당시에 어떠냐면은 굉장히 피곤하단 말이죠. 배에서 싸운다는 게 집에도 고향에도 못 가고 계속 배에서 먹을 것도 없잖아요. 식량도 얼마 없는 상태에서 그 배에서 계속 그렇게 싸워봐요. 그 기나긴 세월을. 근데 무기 쪽으로도 조금 수적으로도 불리하고 무기 쪽으로 불리한 상태에서 아, 내가 졸다가 내가 피곤해서 졸다가 그렇게 해서 방패가 이순신 장군님을 이제 좀 커버해줘야 되는 그런 방패가 잠깐 흐트러졌을 때, 잠깐 떨어졌을 때, 그때 또 이순신 장군님께 그 철통방어를 해주지 못한 그런 실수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대충 방패를 들면 안 되는데 철통방어를 못했다. 빈틈없는 방어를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순신 장군님께 피해가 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발 장군 동상이 있습니다. 부산 동네에 침입한 왜군과 싸우시다가 전사하셨던 정발 장군 동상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1597년부터 그 12척으로 명량해전으로 하셨던데 이제 노량해전에서 전사를 하시거든요. 1년 뒤 1598년, 그러니까 배에서 계속 1년간 있어야 돼요. 근데 그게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그 이순신 장군님이 전사를 하시고 10년 뒤에 무슨 일이 있느냐, 다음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